할렐루야. 6월 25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17절에서 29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받도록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 대하여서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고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도 말씀을 주신 주님께 감사, 찬양, 영광을 돌리며 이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 길의 등이요 또 빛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하루가 주의 말씀으로 함께 열려지니 얼마나 기쁘고 감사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질 때마다 우리 마음에 세상에 알지 못하는 이 평안과 기쁨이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경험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열왕기상 21장 말씀에서 우리는 두 인물을 만나게 되는데, 한 명은 이스라엘 왕 아합이고 또 하나는 그 포도원을 소유하고 있었던 나봇이라고 하는 인물이 되죠. 이 두 인물의 갈등과 그 갈등 속에서 일어나는 일, 그리고 이 일 가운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소리를 우리가 분명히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아합 왕에게는 사마리아뿐만 아니라 그 사마리아에서 북서쪽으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평지가 있는데 그 평지에도 그 왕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국사를 보고 있을 때 있었던 일인 것 같아요. 2절 말씀 연해 읽습니다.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내게 줄 것이요, 만일 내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내게 주리라. 그 이스라엘에 있었던 아합의 왕궁 그 앞에 포도원이 있었던 건데 어느 날 그 포도원을 보는데 아합의 마음에 욕심이 드는 거예요. 그 포도원을 이제 정원으로 바꾸면 좋겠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을 채소밭으로 만든다고 말했지만 그 원어의 의미로서는 이제 아름다운 꽃이 만발한 정원으로 만들어서 산책하기를 원하는 그런 이제 이 아합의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마음이 들어가면서 그 포도원 그 밭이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던 아담, 하와의 마음 가운데 욕심이 들어갈 때 선악과가 그렇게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게 보였듯이 지금 이 아합의 마음에 탐심이 들어가며 그것을 통하여서 자기의 욕구를 충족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일 때 그 나봇의 포도원이 그렇게 아름다워 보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합의 입장에서는 오늘 제안한 내용을 보면은 정말 그래도 모든 걸 갖춰서 이 나봇에게 제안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네게 채소밭을 팔면은 그 대신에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주고 만약 돈을 원하면 금전으로 내가 지불할 테니 그 밭을 내게 주어서 나로 채소밭을 삼게 하라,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여러분, 이런 제안이 인간적으로 보면 그렇게 부당하고 무리한 제안도 아닐 것입니다. 왕정시대 때 왕이 갖고 싶은 것이 있다고 하면은 뭐 이런 제안까지 하지 않고 그냥 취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데 이 왕의 제안을 받은 나봇의 대답이 오늘 우리에게 참 의미가 있게 들리는 거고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도 이런 제안과 이런 상황에 놓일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담아주시는 그런 말씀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보십시오. 이제 3절 말씀을 같이 합독합니다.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지금 이 포도원 거래에 있어서 아합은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고 생각도 하지 않지만 지금 이 나봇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 그것을 임의로 거래할 수 없다고 하는 율법의 말씀에 붙잡혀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이었던 거죠. 그러니 그 서슬퍼런 권력을 갖고 있는 아합이 그런 제안을 하는데도 지금 그 자리에서 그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고 그 뜻 가운데 거하려고 하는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이 제안했을 때 단번에 안 됩니다, 이렇게 거절하지는 않았잖아요. 근데 이 나봇이 그의 제안을 거절한 것이 의미가 있는 게, 여기 보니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 줄 알아. 이건 하나님이 금하시는 일입니다. 나봇이 이런 자의 왕의 제안을 무시함으로 왕을 자극하지 않고 그 왕에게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 이 시간 생각나게 하면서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일이어서 나는 이 거래에 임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거부를 했다고 하는 거예요. 이 일로 인해서 아합이 그 이후에 보인 모습을 보면은 그야말로 철없는 아이의 모습 아니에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갖지 못하게 되니 그는 머리를 싸매고 누워서 밥도 먹지 않고 그렇게 아이같이 그것을 갖기 원하는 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사실을 이제 그의 아내 이세벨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전후 사항에 대해서 이세벨이 들은 다음에 그때 이세벨이 하는 말을 보세요. 자, 7절 말씀입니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나이까? 당신이 정말 왕입니까? 지금 뭐합니까? 지금 한 일개 그 백성이 이와 같은 말을 한다고 해서 그것을 당신이 그것을 인하여서 이렇게 누워서 식음을 전폐하는 것이 이게 어쩐 일입니까? 아내 이세벨은 아마도 그 아합 왕을 무시하는 그런 이제 생각으로 이와 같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왕의 권력이라고 하면은 못할 일이 없는데 지금 뭐 합니까? 하는 이런 말에 이제 아합을 좀 자극하면서 동시에 자신이 그 땅을 취해 줄 것이니 일어나라, 이렇게 아합을 격려하는 것도 보게 됩니다. 13절 말씀 한번 같이 봅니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했습니다.
이세벨은 그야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대적하고 그 자신의 욕망, 자신의 뜻을 이루는데 그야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전혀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자신의 욕망을 이루고 그리고 남편에게 그 밭을 넘겨주게 되는데 정말 이 아합의 모습도 참 과간인 것이, 아합이 그 이야기를 듣고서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봇의 포도원을 취하기 위해서 나가는 장면을 볼 수 있지요. 자, 이 일 이후에 17절 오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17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한 거예요. 엘리야, 얼마 전에 죽기를 구하며 로뎀나무 밑에서 그렇게 실의에 빠져서 낙심해 있던 그 하나님께서 그를 호렙산으로 이끄셔서 세미한 음성 가운데 그에게 사명을 다시 주셨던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엘리야에게 다시 말씀으로 임하신 거예요. 열왕기상 21장 18절입니다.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나갔나니. 19절입니다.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죽이고 또 내 빼앗았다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였다 하라. 잠언서 25장 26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죠. 의인이 악인에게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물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물이 흐려지면은 그 우물을 못 먹는 것입니다. 샘물이 더러워지면은 그 샘물도 쓸모가 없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악인에게 의인이 굴복한다고 하는 것은 쓸모없는 존재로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악인 아합이 나봇에게 그렇게 위협도 하고 또 그를 회유하면서 그 자신의 욕망을 이루려고 했을 때 나봇은요, 그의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의인이 악인에게 굴복한다고 하는 것, 우물이 흐려지고 샘이 더러워지는 것처럼 쓸모없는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놓이는 것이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 말씀이 지도하는 대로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 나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악한 자가 득세를 하고 불의한 자가 출세하며 세상 속에 살아가는 많은 의인들의 삶에 좌절도 심어주고 또 그 마음 가운데 유혹도 받게 하는 상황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있다고 하면은 그 말씀이 그를 지도하는 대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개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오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르셔서 오늘도 말씀으로 채워주셨는데 이 말씀이 우리 길에 빛이 되게 하여 주시사 우리도 저 나봇처럼 하나님이 금하시는 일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의 입장을 밝히며 그 길을 믿음으로 나가는 가운데 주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